양쪽에다가, 예, 근데 공간이 부족할 것 같으니까 자리를 좀 옮기자.
네.
자, 재원이 사 번에 이 번 풀었니? 같이 봐요. 자, 양쪽에다가 우리 이십을 곱합시다. 이쪽에다가 이십을 곱하고 밑에도 이십을 곱해요. 자, 그러니까 좌변은 이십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이 되고, 그리고 플러스 이십 곱하기 삼, 사, x 마이너스 일이라고 나오겠죠. 지금 좌변만 우선 해볼게. 이게 좌변이에요. 자, 그러면 이십이랑 오랑 약분하면 뭐 나와야 돼요? 사. 이십이랑 사 약분하면 오가 나오니까 얘는 사랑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뭐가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여기도 오랑 삼이 곱하면 뭐가 나와요?
십오,
십오가 나오죠?
네.
자, 이제 괄호 한번 풀어봅시다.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십육, 아니, 마이너스 이십사,
이십사.
플러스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
자, 그러니까 또 정리해주면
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어, 플러스 칠 엑스,
어허.
마이너스 삼십구.
좋아. 그래서 좌변이 끝났어. 자, 이제 우리 우변 해볼게. 우변. 자, 우변은 곱하기 이십 하면서 분배해주면 뭐 나오겠어?
어, 오,
마이너스 이십이 이쪽에 이렇게 가고 여기 x자리에 이렇게 가야 되니까.
십오, 십오 가로 x 빼기 이,
그렇지. 십오 가로 x 마이너스 이 하나 나오고
그리고 저 x 자리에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자, 재윤아, 마이너스 이십이 마이너스 x랑 곱해지는 거라고.
아, 마이너스 이십 엑스,
이십 엑스라고 나와야 돼.
네.
자, 우변 전개해주면 뭐 나오겠어?
어, 마이너스 이십일, 아니 이십일이 아니고
그냥 전개만 해, 전개만.
x가 그냥 플러스, 플러스죠.
네네.
그러면 마이너스 십구 엑스
아니, 전개만 하라니까 계산하지 말고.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십오가 분배돼야지.
아, 십오 곱하기 x.
그러니까 뭐야?
십오 엑스.
십오 엑스
어, 마이너스 삼십.
삼십. 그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오 엑스 빼기 삼십.
어 빼기 삼십이 되겠죠?
네.
자, 지금 이렇게 되니까 지금 우리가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은 칠 엑스 마이너스 삼십구라고 나올 거예요. 오케이?
저 바뀐 거 아니에요? 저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이항을 한번 해주자. 이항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를
오를 이항하고
얘를 이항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삼십구.
마이너스 삼십구를 이항하자. 자, 그러면 어,
플러스 삼십구 빼기
어허.
삼십은 칠 엑스 플러스 오 엑스.
그래서
어,
어,
는 십이 엑스.
그럼 x는
사, 아니 삼.
아, 아까랑 똑같이 지금 어떻게 하라 그랬어? x 알고 싶으면 뭐 해야 돼? 십이분의 일을 곱해. 그냥 중간 과정 생략하려고 하니까 계속 틀리잖아. 십이분의 일을 곱해. 그럼 왼쪽 뭐 나와?
사분의 삼.
사분의 삼이 나온다고. 그래서 x는 사분의 삼이다 라고 나와요.